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이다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에이다 같은 경우에 아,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이번에 돌파하고 위에서 자리 잡기가 성공적으로 보여지고 있죠. 근데 저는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 되게 안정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잘만 하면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도 충분히 보여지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떤 내용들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괜찮게 평가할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싹 다 올라가고 있죠. 이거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과거 역사를 봤을 때 계속 갈 거거든요. 여기서 못 먹으면 가장 큰 걸 놓쳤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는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좋은 자리에서 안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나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니어 프로토콜 칠천육백 원에 팔천삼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니어 프로토콜은 제가 영상으로 정말 많이 찍었던 종목이죠. 어떤 걸로? 테이블 코인을 중심 데이터로 말씀드리면서 역대 신고가를 계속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현재 위치 압도적인 저평가다. 과거에 이것 때문에 꾸준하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현재 가격적으로는 저점이니까 재평가에 대한 순간이 오면 얘는 무조건 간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죠? 남들보다 엄청나게 속도가 빠르고 그러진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방향 잡히니까 재평가해야 된다 이야기 들려오니까 그대로 멈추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고점 돌파하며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십오일 오전 여덟 시 요때 아침이었고요. 달성 딱 된 건 단 하루라는 시간, 요 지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먹고 나오실 수 있었겠죠. 단기적으로 보자 해서 십 퍼센트였던 거지 펀더멘탈적으로 보면 더 올라갈 것도 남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좋은 걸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자, 니어 프로토콜만 있었던 게 아니었는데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칠월 십삼일 토요일 가스코인 사천칠백삼십 원에 오천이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죠. 얘는 중화권 테마의 삼 중 전에 요 일정을 보자라고 설명을 드렸던 건데 얘 지금 얼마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오천육백 원 찍고 약간 조정이 나왔지만 지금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목표했던 게 오천이백 원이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는 그냥 먹은 거고, 지금 당장 매도해도 아, 우리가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수익 극대화 가능하겠네? 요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즘처럼 이렇게 괜찮은 시장, 그리고 앞으로 더 좋아질 시장에서 뭘 잡아야 될지 몰라서 이걸 놓쳤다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받아보시게 된다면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괜찮은 결과값 뽑아낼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같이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어, 이를 통해 가지고 좋은 결과 뽑아낸 것 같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함을 얻게 되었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 특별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기보다는 시장이 좋은 것도 있고 개별의 사업적인 실적이 좋은 것도 있습니다. 이걸 각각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시장은 지금 트럼프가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면서 우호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 후보로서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선반영되고 있다는 거 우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대선이 십일월이거든요. 이때까지 이 분위기가 유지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이때 미국의 금리 인하도 진행이 될 거거든요. 시너지가 날 겁니다. 크게 더욱더 시장 분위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하반기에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이 내용 때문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건 여전히 좋은 상황이다라는 걸 하나 꼽아볼 수 있는데 이게 끝이냐? 아니요. 개별의 사업도 괜찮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에이다는 어떤 걸 봐야 되냐? 에이다의 또 다른 이름이 카르다노잖아요. 자, 에이다 지금 티비엘 딱 봤더니 삼백 밀리언 회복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느 부근 여기랑 비슷한 가격대인가 라는 걸 살펴보게 되었더니 사월, 오월, 그러니까 얼추 이전에 횡보했던 구간의 데이터까지는 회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여긴데 어, 얼추 비슷하네. 그럼 저게 유지되는 것만 하더라도 이 자리에 대해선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하락 없다. 적정 구간에서 횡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티비엘만 유지되는 것만 하더라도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 여기서 좀 올라갔으니까 조정이 나올 거, 요걸 생각하기보다는 요게 괜찮다면 야 홀딩할 가능성이 높다, 요런 식으로 보는 거죠. 그러다가 저 데이터가 먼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가격은 뒤따라서 따라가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 차전 볼 수 있고요. 근데 때마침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는 가운데 육십일 선을 돌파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빨간색 선을 돌파했을 때 과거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면, 자, 여기에서도 그랬고요. 여기에서도 그랬고요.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이런 식으로 급등이 꾸준하게 나왔다고요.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긍정적 변동성이 나온 자리가 현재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아직 한 번도 올라간 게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본값으로 노려볼 수 있겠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다가 만약에 이 육십일 선 이탈 없이 위에서 꾸준하게 버티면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여기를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면 단타를 노리다가도 상황이 괜찮으면 여기서 수익 극대화의 기회가 오니까 이때는 매매 버튼에서 손을 놓으시고 그냥 홀딩하시면 그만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핵심 구간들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머리 꼭대기에선 정리를 못한다라고 해도 어깨에서 매매한다, 이러한 생각으로 보시게 되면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정리한다, 완벽한 매매 마무리 완성시킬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에이다 어떻게 봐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것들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려봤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이 좋으면서도 손이 잘 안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공부 다 했는데 나중에 올라간다? 나 이거 알고 있는 내용인데 너무 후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또 나만 왜 못 먹었을까? 그 이야기 분명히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에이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건 뭐니 뭐니 하더라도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들 있죠. 일정 어떻게 봐야 되며 현재 내부 데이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걸 이용해서 차트 디테일 잡는 것까지 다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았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수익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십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반등장 확실하게 잡혔죠? 여기서 못 먹으면 큰 거는 다 놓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때 먹을 게 제일 많기 때문이죠. 자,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전 놓치지 말라고 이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다? 정확하게 칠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니어 프로토콜 칠천육백 원에 팔천삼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니어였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얘는 진짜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물론 스테이블 코인 유통량을 예시로 얘는 압도적 저평가다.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과거에 올라갈 때마다 이 가격의 급등을 만들어줬는데 지금 역대 신고가를 꾸준하게 경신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성기였던 삼월 때 데이터보다 지금이 더 높아요. 그렇다라는 건 얘가 재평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그러면 삼월의 가격까지는 금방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다른 종목 대비했을 때 속도는 조금 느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요, 팔천삼백 원까지 약 하루라는 시간 조금 더 걸려서 이렇게 달성이 완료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먹은 거고, 그리고 워낙 저평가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더 올라갈 가능성도 되게 높거든요. 요거까지 먹게 된다면 엄청난 플러스 알파의 수익 극대화 끌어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오늘의 코인은 아무래도 단타의 개념으로 보다 보니까 일단은 이 정도로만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쁜 종목을 드릴 리가 없는 호재와 그리고 펀더멘탈 이런 것들을 확실히 보고서 안내 드리는 거니까 취향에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향후 나올 오늘의 코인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전엔 뭐가 있었냐? 가스코인. 자, 그럼 가스코인은 어떤 자리에서 안내를 드렸냐? 이십사 년 칠월 십삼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 분에 사천칠백삼십 원에 오천이백 원 안내드렸습니다. 이때는 중국의 삼중 전회 일정 보자 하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오천이백 원 위에서 움직이는 걸 넘어서 또 한 번 오천오백 원, 육백 원 이런 자리까지 가려는 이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진짜 최소 십 퍼센트 못 먹으면 이상했던 거고, 이렇게 수익 극대화 자리들이 꾸준하게 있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도 수월하게 끌어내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봤던 니어 프로토콜과 가스코인 이 두 종목을 저와 함께 저번 주 그리고 이번 주에 하셨다면 못해도 누적 최소 이십 퍼센트는 달성이 완료가 되었을 것이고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했다. 이러한 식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반등 큰 거 못 먹었다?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되게 좀 충만해지는 내 기분을 느낄 수가 있겠죠. 확실하게 안정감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취향에 맞으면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정말 좋았다, 덕분에 좀 눈이 띄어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